의도치 않은 애정 표현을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일단 이기고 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흑인 선수가 지켜주기만 하면은
나타와 TG 점점 1위와의 격차 멀어지고 있고 샤인 걸렸고 벼락 떨어집니다.
자, 할 수 있나요, 스팅어?
벼락 떨어지면서 맨 마지막 잡을 거 있습니까?
자, 떨어지는데 이 순간에서 자, 토리 선수
뒤쪽에서
자, 자석 딸렸어요.
자석,
자석 바리, 바리, 바리!
자석이 바리 그리고 토리 선수가
바리게이트! 와!
겠습니다. 헤드가 있긴 하지만 카페 선수가 뚫리고 납니다.
오, 뒤쪽에서 더블 킬.
이렇게 뚫리고 나면은 그때 이후부터 문제거든요.
자, 벼락을 써야 될 타이밍.
자, 여기서 벼락이 꽂히면서 속도가 공동양가 떨어지면서 스팅어가 들어옵니까?
써버렸죠. 예. 자, 쓰면서 와!
자, 얼마 남지 않았고 쉴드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스팅어가
들어가겠죠.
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예상대로 티지 선수와 호두 선수.
그리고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장점이 뭡니까?
아하! 맙소사.
아래쪽으로 완전히 떨어졌어요.
자, 입수해버렸어요, 입수. 자, 요 구간에서 실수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
여기서 갑자기 뒤로 라인이 밀려서 뒤로 가는
어디로 갔습니까? 뒤쪽 티지 떨어져 나왔습니까?
티지 선수! 이게 뭔가?
그렇다면 호두가 그대로 들어오면서
가끔 정말.
이게.
초반부터 스팅어가 선두권 굉장히 차곡차곡 잘 쌓아놨어요.
자,
그리고 팀의 에이스인 박정배의 아이스의 이 히카 선수가 초반에 꽤 많이 묶여버렸네요. 근데 이제 레이싱 게임의 기본은 초반 스타트 이후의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원래.
맞아요.
네, 특히 팀전에서는.
호두
자,
그렇죠.
안전, 흑인 안전, 그리고 샤인까지 안전하게 빠져나오면서 결국에는 원 그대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히카 선수가, 그렇죠.
벼락.
천사로 막혔는데 실수가 나왔고 이건 안 되죠.
자, 벼락으로 응수.
잡아줘.
자, 코리 선수가 벼락으로 바로
자, 한번 돌긴 했습니다만 지금 스팅어가 앞쪽 잘 쌓아놨어요.
뒤에서 스팅어 경기 끝낼 것 같은데요.
스팅어가 그대로 끝낼 수
쉴드!
지금 잡을 게 없죠?
있습니까?
쉴드!
쉴드로 그대로 경기를 끝내면서 스팅어가 결선에 진출합니다.
근데 못난 어르신분이 어르신이 맞나요?
툭!
너무 잘 달리는데?
범퍼카? 아, 이거 약간 1mm 안 탔어요.
자, 치고 나갔죠?
아하!
이러면 원투 라인이랑 멀어질 수가 있는데
자, 이번에도 코리아 선수와 못난 어르신 선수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양티 선수가 굉장히 선두권을 안정적으로는 타주는데 속도를 완전히 극한까지 끌어올리지는 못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선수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승부를 한번 걸었는데 살짝 걸쳤어요.
자, 여기서
푸시, 아직 푸시가 됐어요, 이거.
뒤쪽에서 밀어주면서 안쪽에 가둬둡니까?
자, 코리아 선수가 푸시를
같이 긁었어요.
자, 여기서
같이 긁으면서 못난 어르신이 1위 탈환.
해서 자, 3등. 자, 1, 2, 1, 2, 1, 2 지나가요.
와!
코리아 선두. 김대겸 해설위원이 약간 천재형이라 노력형을 이해를 잘 못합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잘 달리시더라고요.
오!
오!
공중요격!
네.
그래서 좀 버텨주면서 따라만 가면 이게 방어력, 공중.
여기서 다시 한번 아이고 어르신.
여기서!
팀부가 조금, 이제 팀부 맞췄고요.
지금 중위권이 벗어날 수가 있나요, 지금?
자, 투!
2, 3,
자, 동저점에
좋죠?
아.
걸렸습니까? 그러면 원투가
아!
3단력 1, 2.
완성이 됐습니다. 자, 지금 약간 죽는 라인이었는데 다행히 회복이 되긴 했습니다.
게이지가 애매했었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봐도 저 못난 어르신 선수
네네네.
이 선수가
아이디에서 약간 은근 고수 느낌이 나거든요.
그냥 혼자 쭉쭉쭉. 야.
부드럽죠?
오, 깔끔합니다.
와.
터널 구간에서 역전이 가능할 것인가?
여기서
2등, 2등,
부딪혔어요! 부딪혔습니다. 못난 어르신이 다시 1위 들어갑니까?
아!
원투가 완성이 되겠는데요.
아!
그대로 원투 상대방에게 떨어졌고 갈 수 없죠.
자, 이거 멀어져요.
이러면 갈 수 없어요.
멀어집니다. 안 보여요.
거리가 너무 멀어집니다.
라이더를
투템 좋아요. 파리
자, 파리합니까?
세대 파리
파리 썼어요.
맞고
한 번 더,
파리 하나
한 발 더!
한 번
더, 파리 하나 더.
아직 한 발 남았다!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발
그렇지.
그러면
남았다.
아!
몸으로 사토리우스 합류
해맞고 미사일,
자, 여기서
몸으로 합니까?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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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미사일까지 템 없어요 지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토리우스
미사일 어디 갔죠?
자, 자, 8, 5, 8, 8,
미사일 어디 갔죠? 미사일, 파리, 파리, 파리,
아이템 박스
8,
파리
몸으로
아, 와, 아,
썼어요.
공략 성공!
와.
황미의 이런 장점들도 있겠지만 상대의 공템도 어느 정도는 상대가 된다는 건데,
자, 여기서
자,
실수?
초월 색시.
그리고 이거
부딪히면서 아래쪽 떨어지면서 이렇게 되면 1위부터 5위까지 다 붙습니다. 마지막 아이템 하나가 진짜 중요하겠습니다.
부스터. 못난 어르신이 부스터로 이거 역점이 각 있거든요?
다 붙어있어요.
자, 부스터!
사토리우스 선수,
다 붙어있어요.
부스터!
못난 어르신.
부스터! 자, 템
자,
못난 어르신
날라올게, 템 날라올게, 템 날라올게!
여기서
왼쪽 아이템이
저기 템 날라!
마지막 올파.
없습니다. 그대로 2대0.
아!